14일 러시아 외무부는 한국의 무인기 발사는 북한 내정에 대한 간섭이라며 남한이 한반도 정세를 도발하고 악화시켰다고 비판했습니다. 같은 날 푸틴 대통령은 러시아와 북한이 서로 공격할 경우 군사 지원을 제공한다는 내용을 담은 러시아 북한 포괄적 전략 동반자 조약을 비준하고 관련 법안을 러시아 입법부인 국가두마에 제출했습니다. 퇴역 대만군 장성 출신 군사평론가 위쭝지는 희망지성에 북한의 군사력으로는 한국에 대응할 수 없으며 김정은의 최근 행동은 중국이나 러시아의 지원이 있어야 가능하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푸틴의 계산 중 하나는 사방에 불을 질러 러-우 전쟁에 대한 나토와 미국의 개입을 극적으로 줄이는 것임이 분명하다. 러시아의 외환 보유고는 내년이면 고갈되어 문제가 생길 것이라며 중동 전쟁에서는 이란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기를 원하며 대만 해협에서 군사적 압력을 높이려는 시도도 매우 분명하다. 이제 불을 지필 곳은 한반도라고 주장했습니다. 사우디가 최근 시장 점유율 확보를 위해 석유 공급을 늘릴 계획을 세운 것도 푸틴을 초조하게 만드는 요소라고 외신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의 이러한 움직임은 코로나19 이후 고유가 시대가 끝날 수 있다는 신호라는 것입니다. 사우디의 한 장관은 이미 국제유가가 배럴당 50달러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사우디의 움직임으로 인한 가장 큰 피해자는 러시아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런던 정경대학의 연구원 루크 쿠퍼는 ISP 저널에 기고한 글에서 러시아의 석유에 대한 경제적 의존도와 사우디아라비아에 비해 높은 석유 추출 비용으로 인해 러시아는 유가 전쟁 대처가 어렵다고 분석했습니다. 쿠퍼는 유가 위기를 우려한 푸틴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단기간에 끝내기 위해 서두르고 있다고 주장합니다.